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세요. 저 코로나로 인해 갖고 비대면으로 접을 하게 됐어요. 이해 부탁드리고요.
제가 생각하는 YBM 어학원이라는 그런 곳은 되게 책임감 있는 그런 멋있는 학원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, 저 역시도 <laughs> 제 이미지가 되게 잘 웃고 밝고 그런 이미지를 같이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
저는 YBM 하면 정말 도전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만약에 모델이 된다면 누구나 다 할 수 있구나라는 꿈을 심어주고 싶습니다. 그래서 모델이 되고자 했던 것입니다. 네.
예, 105회 YBM 대학생 모델 최종 합격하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와!
<laughs>
안녕하세요. 제 자기 전에 피부 관리를 하려고 영상을 켰어요. 내일을 위해서 일단 스킨케어를 하고 팩을 하고 자보려고 합니다. 안색이 좀 밝아 보여야 되기 때문에 팩까지 해주기로 결정했습니다. 립밤도 처음 이렇게 좀 큰 촬영을 해보는 건데 조금 떨리기도 하고 기대되기도 하고 그러네요. 이제 준비를 다 해서 출발하려고 합니다.
YBM 모델로서 선정된 주영욱입니다. 네, 바로 교정을 오늘 빼는 날입니다. 1년 만에 사실 교정을 빼는 거라 설레면서도 또 두렵기도 한데 내일 이쁘게 사진을 찍기 위해서 이 두려운 감정을 설레는 감정으로 한번 더 바꿔보겠습니다. 네, 교정 장치를 제거하고 다시 돌아왔습니다. 와! 모델 촬영에 대한 모든 준비가 끝났으니 얼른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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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바로 카메라를. <laughs> 됐나요? 부럽.
오른손 좀만 더 내리고. 하나, 둘, 셋.
중국 졸부된 느낌이야.
<laughs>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오늘 수고 많았어요.
감사합니다.
오늘 드디어 촬영이 끝났는데 촬영 어떠셨는지 소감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.
촬영 너무 재밌게 잘 진행한 것 같습니다. 많이 잘 도와주셔서 부족했지만 그래도 촬영을 무사히 끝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저는 이런 광고 형식으로 찍어본 촬영이 처음이었는데 처음이어서 되게 우려했는데 주변에서 되게 많이 도와주시기도 하고 포즈도 계속 제시해 주셔서 편안하게 촬영 끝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혹시 촬영할 때 힘들었던 점이 있었나요?
사실 잘 웃지를 못해가지고 제가 처음에는 힘들었으나 옆에서 많이 웃게 도움을 주셔서 그래도 잘 찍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저도 마찬가지로 표정을 계속 미소 짓는 상태로 유지를 해야 되는데 계속 웃다 보니까 얼굴에 살짝 경련이 와서 그 점이 조금 힘들었는데 그래도 조금씩 적응을 해나갔던 것 같아요.
그럼 다음 지원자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 조언도 좋고 응원도 괜찮습니다.
여러분, 할 수 있습니다. 누구나 도전하시고 이를 통해서 많은 추억도 남겨가시길 바랍니다. 화이팅!
네, 대학생이어서 할 수 있는 경험들이 되게 저는 많다고 생각을 해요. 지금 졸업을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저는 저 나름대로 대학생을 좀 기분 좋게 마무리 지을 수 있는 좋은 추억을 만든 것 같은데 여러분도 그런 의미에서 한번 도전해보면 되게 의미 있는 경험이 될 것 같아요.
오늘 두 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. 오늘 촬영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.
와!